네, 안녕하십니까. 첫 번째 주제 발표를 맡은 국민연금연구원의 성혜영입니다. 제가 오늘 발표드릴 주제는 국민연금의 재정 안정화와 공적연금의 미래입니다. 그 제목 자체는 좀 상당히 큰 제목을 이제 제안을 해주셨는데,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요한 내용은 그 제5차 재정계산위원회에서 제안했던 재정 안정화 방안을 소개를 하고 그에 대한 이제 평가를 좀 개인적인 평가를 하는 걸 주된 내용으로 삼았습니다. 순서는 그 국민연금 재정 진단을 어떻게 했는지, 그리고 5차 재정계산위원회에서 장기적인 운영 원칙은 어떻게 정했는지, 그리고 재정 안정화 방안의 구체적인 내용을 소개하고요. 그다음에 다층 노후소득 보장 부분하고 그다음에 공적연금의 미래라는 주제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재정계산위원회는 총 22차례 개최가 되었습니다. 그 9월 1일 날 그 재정계산위원회에 공청회를 발표를 하고 공청회 이후에 한 번 더 회의를 해서 총 22차례 회의를 거친 다음에 최종적인 보고서를 이제 복지부에 제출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그 전체 보고서 내용 중에 그 국민연금 재정 안정화 방안과 관련된 내용들을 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를 위해서 먼저 그 국민연금의 재정을 진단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사회적인 여건을 좀 살펴보면 아시다시피 지금 우리나라 고령인구의 구성비가 2022년 지금 17.5%에서 2070년에는 한 46.4%까지 증가할 전망이고요. 그다음에 생산 연령 인구의 구성비는 2012년을 정점으로 해서 2022년 현재 71%까지 낮아졌습니다. 근데 이것이 40년이 되면, 2040년이 되면 56.8% 정도까지 낮아질 것으로 전망을 하였습니다. 두 번째는 경제적인 여건인데요. 그 생산 인구의 비중이 감소하면서 노동력과 소비를 늘려서 고성장을 이끌던 인구 보너스 시기가 종료되고 이로 인해서 저성장 시기로 진입할 걸로 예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경제활동 참가율이나 고용률 같은 경우에는 일정하게 유지될 걸로 전망이 됐지만 아까 앞서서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생산 연령 인구 자체의 그 이제 포션이 작아지기 때문에 거기서부터 오는 어떤 위험 요소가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이제 그 노동시장의 양극화라던가 저희 이제 연금제도에서는 좀 중요한 뭐 특수고용이라든지 아니면 플랫폼 노동자라든지 이런 형태로 그 노동의 어떤 형태가 다양화되는 이런 문제들도 이제 함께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제 국민연금의 재정 추이는 적립기금이 2041년에 수지적자가 발생하고 2055년에 소진되는 것으로 5차 재정계산 추계 결과가 도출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재정수지 구조를 살펴보시면 부과방식 비용률 같은 경우에는 2078년에 35%에 도달한 다음에 점차 감소해서 한 30% 수준으로 유지할 것으로 전망이 되었습니다. 이건 여기 그 빨간색 선으로 표시되어 있는 숫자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도부양비 같은 경우에는 2023년에 24%에서 2093년에는 119.6%까지 증가할 걸로 전망이 됐습니다. 여기서 이제 부과방식 비용률이라는 거는 잠깐 설명을 드리면 저희가 이제 그 수급자들의 연금 수급액을 전적으로 다 보험료로만 부담을 하게 될 경우에 몇 퍼센트의 보험료를 납부해야 되는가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2078년에 그때 이제 수급자들을 위해서 가입자들이 내야 될 보험료율이 35%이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도 부양비 같은 경우에는 이건 이제 국민연금 제도 자체에서 수급자들 대비 가입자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게 이제 2093년에는 한 1.19배가 된다. 수급자의 그 비율이 가입자 대비 한 1.19배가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노후소득 보장 이제 체계를 보시면 저희가 이제 재정계산위원회에서 장기적인 운영 원칙을 수립하기 위해서 전체적으로 이제 노후소득 보장 체계를 점검을 해봤습니다. 아시다시피 이제 앞서서도 얘기하셨는데 그 0층에 저희가 기초연금, 1층에 국민연금 이렇게 이제 공적연금 체계를 갖추고 있고요. 2층에 퇴직연금과 그다음에 3층에 다른 이제 개인연금, 기타 이제 사적연금을 갖추고 있어서 외형적으로는 다층 노후소득보장 체계를 가지고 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재정계산위원회에서 그 장기적인 재정 운영 원칙을 정하기에 앞서서 우리의 노후소득 보장 목표는 어떻게 설정해야 하는가에 대해서도 논의를 했습니다. 지금 이제 국민연금 수급자 수가 빠르게 증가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추이를 살펴보면 사실상 1인당 연금액도 이제 늘어나고 있습니다. 근데 반면에 이제 실질 급여 자체는 좀 낮은 수준이고 또 광범위한 사각지대가 존재하고 노인 빈곤율이 OECD 국가 중에서 이제 높은 수준입니다. 그래서 이제 실질 급여 수준은 뒤에서도 말씀드리겠지만 저희 이제 노령연금 평균 급여액이 이제 금년에 한 62만 원 정도 이제 되는데요. 이제 그렇게 봤을 때 그 1인당 연금액이 지금까지 증가는 하였지만 실질적으로는 좀 낮은 수준의 급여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노후소득 불안을 해소하고 국민연금의 어떤 실질적인 노후소득 보장 기능을 강화할 수 있도록 좀 구체적이고 실현 가능한 방안을 다양하게 이제 모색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를 이제 노후소득 보장의 목표로 삼았고요. 거기에 더불어서 그 다층 노후소득 보장을 위해서 그 국민연금과의 관계를 고려해서 기초연금의 역할을 정립해야 되고 또 퇴직연금의 노후소득 보장 기능을 강화할 필요가 있다라는 부분도 적시를 하였습니다. 다만 그 국민연금의 이제 지속 가능성을 고려해서 적정 노후소득 보장 목표가 설정이 돼야 되고 또한 이제 다층 노후소득 보장 체계를 감안해서 또 미래 노후소득 보장의 비전을 제시를 해야 되며 이런 것들은 좀 사회적인 논의와 합의가 필요하다는 여지를 좀 남겨두었습니다. 이제 세 번째로 그 재정의 지속 가능성 목표를 어떻게 설정하였는지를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국민연금 재정 계산을 할 때마다 저희가 이제 재정 목표들을 설정을 했었습니다. 이게 주로 뭐 그 적립배율 1배, 2배, 뭐 5배 이제 이런 방식으로 재정 목표를 설정을 해왔는데 사실상 이제 구체적인 재정 안정화 방안으로 들어갔을 때는 그 제시한 재정 안정화 방안이 재정 목표를 달성하는데 그 연계성을 확실하게 가지지는 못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5차 재정계산에서의 이제 재정 목표는 지난 4차례의 그런 재정계산에서 제시된 그 재정 목표를 계승해서 그 재정계산 기간 중에 적립기금이 소진되지 않도록 한다로 제시하였습니다. 이거는 이제 그 국민연금이 그 재정 안정화를 위한 좀 이렇게 다각적인 방안을 추진을 하게 되면 그 국민연금 추계 기간 동안, 그러니까 70년 동안 적립기금을 보유를 할 수 있고, 현재 지금 가입자가 평균 수명에 도달할 때까지 국민연금을 안전하게 수급할 수 있다라는 어떤 비전을 이제 국민들께 보여드려야 한다는 생각으로 좀 목표를 설정을 했고요. 그리고 특히나 이제 청년 세대를 포함해서 국민연금 수급자나 가입자가 국민연금을 안정적으로 수급할 수 있도록 한다는 것에 이제 최종적인 목표를 두었다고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재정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어떤 수단들을 동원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이제 논의가 있었는데요. 그 재정 안정화를 위한 모수들은 재정 수입 측면과 재정 지출 측면의 두 가지로 나누어서 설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먼저 재정 수입 측면에서는 연금 보험료율을 인상하는 것, 그리고 이제 기금 운용 수익률을 제고하는 그 두 가지를 검토를 하였고요. 그다음에 이제 재정 지출 측면은 연금 지급 개시 연령을 상향하는 거를 이제 검토를 했습니다.
근데 이제 재정 지출 측면에서 그 국민연금 지급률 조정하는 부분도 이제 그 모수 조정의 하나의 수단으로 삼을 수 있는데, 지금 현재 국민연금 지급률은 조정이 되고 있는 만큼 여기서는 제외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금년에 이제 국민연금 소득대체율이 42.5%인데 아시다시피 이게 지금 이제 40%까지 낮춰질 전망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외를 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그 재정 안정화 방안인 연금 보험료율 조정은 현재 이 부분에 대해서는 많은 이제 전문가들이나 아니면 국민분들도 동의를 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현재 국민연금 보험료율인 9%를 상향 조정하는 것은 사실상 좀 불가피하다라고 이제 보여지고요. 그래서 이 재정 효과를 분석하기 위해서 보험료율은 12%, 15%, 18%의 세 가지 조정 방안을 검토를 했습니다. 근데 세 가지 방안 모두 이제 12%, 15%, 이제 18%까지 다 조정을 했을 때도 그 앞서서 이제 설정한 재정 목표에는 달성이 안 되는 것으로 나타났고요. 그래서 18%까지 보험료율을 조정했을 경우에도 기금 소진 연도는 2082년으로 이제 나타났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OECD 국가들의 그 공적연금 평균 소득 대체율이 18.2%인데, 그러니까 Pension at a Glance 2021년 판을 기준으로 보면 18.2% 정도 되는데, 그 이제 평균적인 그런 보험료율인 한 18% 가까이를 올렸을 때도 지금 저희 재정 목표는 달성을 못하는 것으로 이제 나왔습니다. 두 번째는 연금 지급 개시 연령 조정입니다. 그 이제 국민연금을 저희가 이제 처음에 도입할 당시에 그 기대 수명이 이제 70.7년이었는데 2020년 현재 이제 83.5년까지 늘어났고요. 그다음에 2070년이 되면 91.2년까지 증가할 것으로 전망이 됐기 때문에 좀 지급 개시 연령도 좀 조정할 필요가 있다고 이제 생각해서 이 방안도 이제 제안을 해봤습니다. 그 노령연금 지급 개시 연령이 65세가 되는 2033년 이후에 이제 같은 스케줄로 5년마다 1세씩 늘리는 방안을 한번 검토를 해봤는데, 이제 이 지급 개시 연령 연장이라는 거는 상당히 좀 민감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노동시장 개선을 통해서 근로자가 계속 근로할 수 있는 여건을 같이 조정을 해서 고령자의 고용 정책과 반드시 이제 병행해서 이루어져야 한다는 점은 좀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그 지급 개시 연령 하나만 조정을 해봤을 때도 68세까지 늘려도 기금 소진 연도는 2059년에서 이제 멈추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기금 투자 수익률의 제고입니다. 이 이제 기투율 제고하는 부분은 과거 이제 재정계산위원회에서 논의 주제로는 많이 이제 다루어져 왔습니다. 근데 이제 그 재정계산 보고서와 그다음에 재정 안정화 방안의 어떤 수단으로 정식적으로 제안된 거는 5차 재정계산위원회에서 이제 첫 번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제도 개선 방안과 더불어 이제 정부와 어떤 이제 공단이 함께 노력해서 이제 이루어야 될 부분이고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책임의식을 가지고 진행해야 되는 그런 재정 안정화 수단이라고 여겨지고요. 다만 이제 기금 투자 수익률 제고를 위해서는 그 위험자산에 대한 투자 비중이 늘어나야 되기 때문에 그만큼 관리 위험성도 커지게 된다는 것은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기투율은 그 이제 5차 그 국민연금 재정 추계에서 예상한 게 이제 4.5%였는데 그 전기간에 걸쳐서 이제 0.5%포인트를 인상하는 것, 그다음에 1%포인트를 인상하는 것을 이제 가정을 했습니다. 근데 기투율 제고 하나만 가지고는 역시 마찬가지로 1%포인트를 상향하더라도 2060년에 이제 소진이 되는 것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단일한 어떤 수단만 가지고는 현재 우리 설정한 그 재정 목표를 달성할 수 없었기 때문에 이걸 조합을 이제 해서 그게 가능한지를 살펴봤는데, 먼저 보험료율을 12%로 올렸을 때는 다른 두 가지 재정 안정화 수단 이제 최대로 발휘를 해서 지급 개시 연령 68세와 기투율 1%포인트를 제고해도 2080년에 그 이제 기금이 소진되는 것으로 나타났고요. 그래서 그림을 보시면 이제 이렇게 전망이 됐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제 그 보험료율 15%와 그다음에 추가 재정 안정화 방안을 조합했을 때의 결과를 보시면 마지막에 그 지급 개시 연령을 68세까지 올리고 그 기투율을 1%포인트 올렸을 때는 2093년에 적립배율이 8.4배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거는 이제 2093년을 기점으로 8.4년 동안 이제 연금을 지급할 수 있는 그 기금이 남아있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여기 그 그림을 보시면 이제 한 가지 그래프가 93년 이후에도 기금이 이제 계속 이어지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18%까지 올렸을 때는 그 추가 재정 안정화 방안을 이제 고려를 했을 때 한 세 가지 정도의 방안이 2093년에 그 적립배율이 남아 있는 것을 아래 하단에 이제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림으로 보시면 이런 형태로 나타나고요. 그래서 종합 검토를 해보면 그 보험료율을 12%까지 인상하고 그 지급 개시 연령하고 기투율을 제고를 조합한다고 하더라도 재정 추계 기간 동안 기금 유지는 어려운 것으로 나타났고요. 다만 보험료율을 15%까지 인상하고 그 다른 이제 그 재정 안정화 방안을 동원했을 때는 그 기금을 유지할 수 있는 것이 나왔고요.
그다음에 보험료율을 18%까지 인상을 하면 그 기투율이나 아니면 지급개시 연령의 둘 중 하나 이상을 조합했을 때 2093년에 기금이 그 재정추계 기간 동안에 기금을 유지할 수 있는 그 이제 가정이 나온 것으로 이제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제가 이제 제 개인적인 의견인데 근본에 이제 재정계산위원회의 어떤 그 재정 안정화 방안에 대한 그런 평가를 제 개인적인 의견을 가지고 한번 평가를 해봤습니다. 일단 이제 그 연금의 재정 방식과 연금의 지급 방식을 살펴보면 두 가지를 이제 조합을 했을 경우에 기여와 급여 간의 연계성으로 이제 살펴보면 이것이 이제 그 DC 방식인지 그다음에 이제 DB 방식인지로 이제 나눌 수가 있고, 그다음에 이제 기금의 적립 규모를 봤을 때 이것이 적립식인가 부과식인가의 두 차원으로 나눌 수 있다고 보여지는데, 우리나라 국민연금 같은 경우에는 이 네 개의 이제 차원 중에서 3번에 해당하고 그리고 이제 4번 적립식에 약간 가까운 그런 형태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제 DB 방식이고 또 이제 그 일정 정도의 기금이 적립되어 있지만 또 이제 완전히 적립식은 아니고 또 완전히 부과식은 아닌 그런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제 그 저희가 용어로 부를 때는 이제 부분 적립 방식이라고 부르는데, 지금 현재의 우리나라 국민연금 같은 경우에는 이 이제 재정 방식에서는 부분 적립 방식을 유지하는 것은 불가피하다고 생각합니다. 그건 왜 그러냐면 지금 이제 앞서서 설명드린 것처럼 어떤 인구 구조의 변화 추이나 그 후세대 부담을 고려할 때 완충기금으로서 일정의 적립기금을 보유하는 이 부분 적립 방식의 유지는 현재로서는 불가피하다고 생각하고요. 이 부분 적립 방식의 어떤 이제 그 재정 목표는 장기적인 재정 균형을 전제로 하기 때문에 근본에 이제 재정계산위원회에서 제시한 재정 안정화 방안은 과거에 이제 그 제시했던 재정 안정화 방안과 재정 목표가 불일치했던 것을 극복한 것으로 이제 평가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DB 방식으로의 경로 의존이 불가피하다고 생각하는데, 이제 만약에 여기서 제안한 것처럼 재정계산위원회에서 제안한 것처럼 보험료율을 우리가 일정 정도 상승시킬 수 있다고 하면 그거는 이제 개인별로 그 수지 상등을 달성하는 데도 도움이 될 뿐만이 아니라 국민연금 전체의 어떤 수지 균형을 도모하는 데도 도움이 되는 과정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제 뭐 그 요즘에 이제 많이 또 이제 종합운영계획에서 또 제한이 됐기 때문에, 제한이 됐다기보다 검토가 필요하다고 이제 얘기가 됐기 때문에, 그래서 만약에 DC 방식으로 전환하는 것에 대한 검토는 그 과거에 이제 누적된 그 DB 제도의 지급분에 대한 해소가 전제가 돼야 되고, 또 이제 그 DC 방식으로 우리가 갔을 때 감소된 급여 수준을 보완할 수 있는 어떤 기초연금의 급여 확충이나 구조 개선이 좀 필요하기 때문이라고 이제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추가적인 재정 안정화 수단으로 이제 자동 조정 장치를 검토할 것도 좀 필요하다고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는데, 그 재정계산위원회에서는 이제 그 자동 조정 장치에 대해서는 좀 심도 있게 논의는 이루어지진 않았습니다. 근데 이제 이 자동 조정 장치라는 게 좀 약간 이게 좀 깊이 있게 논의가 안 되고 깊이 있게 이제 연구가 좀 많이 안 되다 보니까 그 이제 이 급여 적정성의 훼손 부분만 상당히 좀 많이 강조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이 자동 조정 장치라는 거는 굉장히 미세한 조정 장치이기 때문에 그 보험료 수준이 일정 정도에 도달한 이후에 그 장기 재정 균형을 위해서는 장기 재정 균형을 위해 발동하는데 좀 어느 정도 검토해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DC 방식은 이제 그 자체로 이제 자동 조정 장치이기 때문에 앞서 이제 제가 말씀드린 부분 적립 방식이나 DB 방식을 유지한다는 전제에서 이제 도입할 수 있는 장치로는 그 보험료율을 자동 조정하거나 아니면 이제 기대여명에 따른 수급 개시 연령을 이제 자동 조정 장치를 활용하거나 그다음에 이제 인구 통계학적 변화에 따라서 급여액을 조정하는 이런 형태를 고민을 해볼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 중에서 이제 보험료율을 자동 조정하는 거는 이제 우리나라에는 적합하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이제 재정적으로 불균형한 제도를 그 개혁하는 것은 좀 대신할 수가 없는 그 방법이라고 여겨지기 때문인데, 그 아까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보험료율이 상당히 불균형한 그런 상태에 있어서 이거는 이제 법정 보험료율을 높이는 거가 먼저 이제 전제가 되어야 돼서 그 보험료율 자동 조정 장치는 우리나라에서 좀 적합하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대신에 또 기대여명에 따른 수급 개시 연령의 경우는 조금 도입을 검토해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현재 이제 재정계산위원회 안에 따르면 1973년생부터 이제 66세의 연금을 받게 되는 그런 안인데요. 이렇게 이제 그 연도별로 이렇게 과감하게 이렇게 그 연령을 올리는 것보다는 좀 월별로 미세 조정을 통해서 이렇게 조정을 할 때 좀 보다 이제 설득력을 지닐 수 있을 것 같고, 만약에 이제 그 어떤 형태로든지 수급 개시 연령을 조정하게 될 경우에는 생애 총 연금 소득은 이전에 이제 받았던 우리의 연금 소득과 동일하다, 이러한 이제 추가적인 설명이 반드시 좀 병행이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인구 통계학적 변화에 따른 급여액의 미세한 조정은 그 장기 재정 균형을 목적으로 활용할 수 있지만, 앞으로 이제 이거를 이제 어떤 시점에 발동할 것이고 어떤 시점에 종료할 것인지 이런 부분에 대한 명확한 판단이 좀 병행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다층 노후소득보장 파트에서는 이제 국민연금과 기초연금과의 관계를 이제 검토를 했습니다. 이건 이제 재정계산위원회에서 제안한 사항인데요. 첫 번째로는 이제 기초연금 대상자들을 검토해서 현재 65세 이상 노인의 70%라는 이런 목표 수급률을 좀 조정을 해서 대상자 선정 방식을 바꾸는 그런 것들에 대한 전환 검토가 필요하다고 여겨지고요. 두 번째는 기초연금 기준연금액도 이미 이거는 이제 공약사항으로 나온 거기 때문에 이제 40만 원까지 만약에 인상을 하게 된다면 저소득 노인 대상으로 먼저 이제 그 소득 강화의 측면에서 하위 계층에 대해 우선적으로 검토할 필요가 있다라고 제안을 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도 이제 상당히 중요한 부분인데 그 기초연금하고 국민연금 간의 관계의 명확성 이런 것들을 제고를 시켜야만 그 노후소득의 어떤 정확한 예측이 되고 전체 공적연금에서 어느 정도의 그 소득을 보장할 수 있는지가 좀 더 이제 확실하게 나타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국민연금과 퇴직연금의 관계인데요. 뭐 이제 뒤에서 계속 많이 얘기하시겠지만, 그 현재 이제 뭐 소규모 사업장 같은 경우에 퇴직연금 도입률이 좀 상당히 저조하고 또 많이들 얘기하시는 이제 운용 수익률 부분, 그 다음에 이제 연금 수령을 늘리는 부분, 이런 부분들은 이제 재정계산위원회에서 좀 제안을 했습니다. 이런 문제점을 좀 개선할 필요가 있다는 점을 이제 적시를 했고요. 그리고 그 퇴직연금의 사각지대 해소와 수익률 제고, 그다음에 노후소득 보장에 퇴직연금이 일정 부분 기여해야 된다, 이런 부분들을 적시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공적연금의 미래의 파트에서 이제 제가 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어떻든 국민연금과 기초연금을 통해서 기본적인 노후 생활이 보장된다는 모습을 국민들에게 확실하게 보여주는 것이 공적연금이 가져가야 될 미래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현재 지금 우리 공적연금이 해결해야 될 과제를 노후소득 보장 강화, 그다음에 이제 지속 가능성 제고, 그다음에 세대 간 형평성 제고라고 이제 얘기를 할 때, 그 근본에 이제 재정계산위원회 같은 경우에는 현 그 연금 제도를 유지한다는 전제하에 그 재정의 지속 가능성 제고를 위해서 필요한 수단이 무엇인지를 좀 명확하게 제시했다고 생각하고요. 이렇게 이제 제도가 유지된다는 걸 명확히 시현하는 것은 그 제도가 안정적으로 운영된다는 것에 대한 약속이고, 이것도 역시 이제 세대 간 형평성을 달성할 수 있는 한 가지의 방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공적연금이 지속 가능하다는 것을 명확히 한 전제하에서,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공적연금을 통해서 기본적인 노후 생활이 보장된다는 모습을 이제 좀 확실하게 보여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아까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그 현행 제도 하에서 보면은 그 기준소득 월액 평균 가입자의 총 이제 명목소득 대체율은 그 기초연금과 국민연금을 합쳤을 때 한 45% 정도를 웃도는 수준이라고 보여집니다. 그 이제 국민연금 소득 대체율이 이제 40%인 거를 가정했을 때 그 국민연금 연계 감액을 고려하면 기초연금이 한 5.6% 정도 되는 걸로 생각이 되는데, 그래서 이제 45.6% 정도의 소득 대체율을 법정으로 이제 보장하고 있다라고 이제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이런 실질적인 가입 기간이 40년에 가깝도록 함으로써 법정 소득 대체율과 그다음에 이제 실질적인 소득 대체율의 그 갭을 줄여 나가는 게 이제 관건인데요. 이를 위해서 이제 재정계산위원회는 출산 크레딧이라던가 군복무 크레딧, 그다음에 이제 지역가입자 보험료 지원 제도 이런 부분을 제안을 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저희가 이제 22차 회의를 한 번 더 하면서 이제 국민연금의 소득 대체율을 상승시킬 수 있는 부분에 대한 것도 포함시켜서 제시했다는 점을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